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띠에 관해서 1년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양띠 여러분들은 집중해서 이 카드에 한번 귀를 기울여 봅시다. 네, 이렇게 제가 12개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자, 양띠 여러분들은 귀를 한번 팍팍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제가 12개의 카드를 나열했습니다. 자, 귀를 한번 짝짝 넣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양띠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양띠 여러분은 상당히 순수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Lovers 카드를 뽑으셨거든요. 메인 카드에. 성격적인 면은 되게 순수한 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도 하고요. 또한 감각적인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기질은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기본적인 성향은 상당히 마음이나 이런 분들이 착하신 분, 또한 내가 예술적 분야 이런 쪽을 굉장히 잘할 수 있고요. 또 유학에 대한 생각도 많이 가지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유학은 좀 잘 안 되겠죠. 하지만 코로나가 풀린다면 유학을 오래 갔다 오셔도, 아니면 외국 여행을 갔다 오셔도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분들은 되게 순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 한켠에서는 되게 자기 어떤 꿈이라든가 이런 걸 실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상당히 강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금전적인 자리는 어떨까요? 네, 올 한 해 금전적인 자리가 매우 좋습니다. 아마 금전은 끝없이 잘 들어오고 아마 소통이 잘 되리라 믿습니다. 스타카드를 뽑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전의 자리에서는 어떤 돈이 창출되면서 들어올 수 있고, 일을 통해서도 들어올 수도 있고, 또한 아마 학생이라면 누군가가 용돈을 많이 줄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운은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형제운은 어떨까요? 네, 올 한 해 양띠 여러분들 형제운에는 상당히 잘 아마 소통하면서 돌아가리라 믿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가한 욕심을 부린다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대화를 통해서 뭔가 잘 오고 가고, 그래서 아마 본인들은 형제 관계가 매우 올 한 해는 좋으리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가족 간의 소통은 어떨까요? 네, 가족들의 소통은 말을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처 주지 않게 서로가 말할 때는 좀 말을 잘 해주시는 게 좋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 내 주장을 또 내세운다거나 내 주관만 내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연애는 어떨까요? 아, 네. 연애 올해 좋습니다. 아마 친구들과의 만남, 이런 모임, 이런 데 가면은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반드시 연애를 만날 수 있고요. 또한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 상대에 대해서 노는 거 자제하고 또 논다고 구박하고 그러지 마시고 같이 즐겁게 뭔가 소통하면서 지내는 것은 상당히 좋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띠 여러분들은 연애 자리에서 보면은 되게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래도 혹시 서로가 너무 노는 장소 솔로가 아니신 분들은 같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또 친구만 좋아하지 마시고 상대한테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이다 믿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의 자리는 어떨까요? 라고 봤을 때 건강은 매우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마 올 한 해가 좋은 쪽으로 흘러가리라 믿습니다. 어디 아프거나 다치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혹여라도 마음의 상처 이런 부분은 있을 수 있으니 정신적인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약간 우울한 감 또한 뭔가 정신적으로 우울한 생각을 좀 많이 가질 수는 있지만 육체적인 거나 이런 부분은 매우 건강하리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의 자리는 어떨까요? 아, 네. 올해 만약에 결혼을 생각하신 분들이 있다면 결혼을 하셔도 좋고, 또한 내가 결혼을 한 기혼자라면 남편이 올해 힘차게 일을 열심히 하리라 믿습니다. 이분은 상당히 정열적이기도 하고요. 열심히 일하면서 자기 일에 충실할 수 있는 사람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올해 솔로인 분들은 결혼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전적인 거. 어디서 금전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타인의 도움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올해 양띠 여러분들은 타인의 도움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금전이 필요해서 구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구해 줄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타인의 도움에 의해서 금전적인 것은 아마 잘 도움을 받으면서 잘 돌아갈 것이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학문은 아마 공부의 자리에서 보면은 공부는 여러분들이 아마 잘 되리라 믿고 뭔가 합격할 수 있는 기운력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시험을 보신 분들이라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뭔가 석박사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공부를 하신다면 공부가 매우 잘 되리라 믿습니다. 네, 뭔가 뭐 운전면허를 따든 합격을 하든 합격의 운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올해 자체가 아마 합격할 수 있는 기운력이 상당히 좋으니까는 무엇인가를 양띠 여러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으리라 믿습니다. 도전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친구와의 관계, 우정은 어떨까요? 네, 사람과의 소통은 좀 필요합니다. 너무 나만 생각하지 말고 외골수적인 기질로 가기 때문에 상대에 대해서 배려하는 마음을 좀 가져줘라 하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친구들 간에도 내가 그의 말에 좀 귀를 기울여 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올해는 이상하게 친구의 말을 내가 내 자신이 잘 안 들을 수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친구의 말에 좀 귀를 기울여 주십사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올 한 해 양띠 여러분들은 아마 잘 소통하면서 잘 가리라 믿습니다. 사업하신 분들은 사업이 좀 잘 될 수 있는 기운력도 되게 강하고요. 또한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펼쳐서 하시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2021년도 양띠 여러분들은 아마 대박날이라 믿습니다. 올 한 해 행복하시고 아무튼 건강하시고 모두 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짠짠.